알았어.
저 뭐라 한 적이 없는데요.
뭐하지? 아, 됐다. 여기 얘가 얘야.
뭐 할까? 플레이어 옵션에 뭐 없나? 아, 이 마이크 끄지? 오, 상환이가 네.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알았어. 닌 죽었어, 이제. 얘 뭐였더라, 얘 이름이?
이게 뭐지?
아, 콴-치.
아, 이거 안 되지.
콴치로 죽일 거야, 알았어?
아, 나 뭐야, 나 뭐해? 나 왜 안 보여?
뭐야, 니 뭐 했어?
<laughs> 나 이상한 거 건들더니 이상한 애 됐음.
뭐야, 뭐 저렇게 생겼어?
얘 뭐야?
뭐야, 캐릭터가 다른데, 아예?
얘 뭐야? 원래 있던 애가?
캐릭터가 다르잖아, 저건.
뭐지?
너, 이상한 거 고르지 마라, 너.
아예 없는 애죠. 뭐야 얘? 원래 있었나?
콴-치. 아, 콴-치 기술 모르겠어. 아, 이거구나.
아, 뭐야, 왜 안 막? 어.
아, 콴-치.
콴-치. 집 환영을 죽여주겠어.
콴-치. Good day.
아, 콴-치 안 돼. 네.
콴-치. 콴-치. 아, 개 아파. Good day.
아, 네.
Good, 굿데. 굿브레이.
네.
Good day.
더블 레프트.
아, 콴-치.
아, 나이. 이런.
아! 내 거 왜 이렇게 걸려, 니는? 아리오아레.
아! 아, 이거 뭐였더라?
우그즈제.
이거였나? 좋았어. 내가 이긴다.
앞, 앞, 아래, 아래, X. Good day. 아래, 아래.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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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래, 아래. 콴-치. 콴-치. 콴-치.
개사기요.
아, 아!
저 왜 하나 맞아?
잡기 할 거야, 씨.
안, 안 돼!
콴-치.
안 돼!
아! 아! 아!
안 된다고 해줘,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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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공중이 개쩌네. 어, 막았다.
안 막았어.
위험했어. 그거 그만 쓰라고, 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호로로로. 콴-치. 아리오아레.
좋긴 한데, 내가 잘 맞추면 진짜 좋거든?
아. 아! 아! 아리오아레. 한 대만, 한 대만. 야! Finish him. 콴-치.
바로, 이제 바로 쓰네. 다 외웠나?
콴-치. 콴.
아.
콴-치.
Quan wins.
콴-치. 콴-치. 윈.
Fatality.
콴-치.
관, 치, 관, 치.
콴-치. 콴-치. 안 누를 거야.
빡치네.
계속 때릴 거야.
<laughs>
한 10번만 더 때릴 거야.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아홉 번, 10번 됐다.
저 형을 저렇게 때리고 싶다. 다 뜯어가지고. 형 다리 하나만 빌려줄래요?
실컷 때렸다. 한 대 더 때렸어. 미안.
아, 아싸. 많이 지금.
콴-치.
아까 어떻게 한 거지?
야, 잠깐만. 전화 왔음. 전화 좀 하고 옴.
빡치게 하시네.
Johnny Cage, Nightwolf.
아, 알았어. 아.
Round 1.
야, 이건 뭐야?
응.
이거 뭐냐고, 니.
뒤질 듯.
야, 이거 뭐야? 잠깐, 잠깐, 기술, 야, 아.
이 형 뒤질 듯.
아니야, 나 스토리 해봤어! 스토리 깰 때 얘 있었다고, 아. 스토리 깰 때 얘 있었다고, 씨.
뭐라고? 아, 안 들려?
스토리 깰 때 얘 있었다고, 씨.
깰 때 적이 있거든.
콤보 쓰네? 미쳤어, 너?
저거 콤보 안, 원래 이거 근데? 오, 뭐야 이거는?
으아! 으아!
왜 이게 안 막아줘?
으아! 으아! 아, 피했어.
왜 안 막아주냐고?
가불이겠지, 뭐. 아!
Johnny Cage.
뭐야?
니 죽었어, 진짜.
<laughs>
Round
니 이렇게 졸렬하게 나올 줄 몰랐다.
저 지금 어떻게 가야지?
Fight.
이제 형은 죽을 일만 남았네요.
아!
어, 우와!
다행이다. 고추 터질 뻔했네.
예상 킹오퍼였으면 바로 빗발 날라왔는데.
야, 짜!
보통
야! 아! 쫑! 아!
어쩔!
쫑! 쫑!
저거 저 때리면 어떻게 돼?
몰라. 아.
뭐 하는데?
상관없네, 이거.
뒤에서 치면 너 바로
야!
우와!
도끼로, 이씨.
우와!
아, 어.
우와!
야, 이씨.
오, 우와! 씨!
도끼로, 이씨. 확 죽여버릴 거야, 이씨.
막 친다.
죽었어, 니.
Nightwolf wins. Round 3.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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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Fight!
너 기술 봤지, 지금? Fatality 봤지?
형도 봤지?
나도 봤어. 아! 야, 이씨.
그냥 벽에 동상이나 박아주려고 생각을 했는데 왜 안 되지?
파악했어. 파악했다고, 이씨. 아. 파악했다고, 이씨.
아, 토템?
아!
아. 야. 야. 아, 아, 잠깐.
아우, 싹 그냥.
어우, 아, 이렇게 많이 때려. 아. 번개쾅. 번개쾅.
이거
야. 아.
안 돼!
아우. 아. 제발. 기둥 박히고 싶지 않아.
안 돼, 네, 네.
야, 제발 기둥은 안 돼. 기둥은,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안 돼.
됐다!
아, 그 기둥 아니다. 됐어.
아, 동상 맞나?
동상 아니다.
동상 아니구나. 아, 내장이 덜렁덜렁거려.
Johnny Cage
닌 진짜 죽었어, 니는. 닌 진짜 죽었어요.
어, 죽을 뻔했어.
전화 받는 동안에, 야.
<laughs>
닌 진짜 죽었어.
이런 식으로 이게,
어. 왜 지금 피 떨구고 있냐?
좀 피 떨어진 거 좀 더 봅시다.
피 빼고 있냐, 지금?
<laughs>
너 또 콴-치한테 맞으려고 그래?
창백해지네, 얼굴이.